디모데전서 삼 장. 미쁘다 이 말이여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그러므로 감독은 어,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 잘하며 어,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하며 음, 다스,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정, 공손함으로 어, 복종하게 하는 자라야 할지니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 어, 교만하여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하며 또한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받은 자라야 할지니 어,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절, 음, 정중하고 일구이연하지 아니하고 어, 술에 임박히지 아니하고 어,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어, 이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길 것이니, 것이니라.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어, 모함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어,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일지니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음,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느니라. 내가 속히 네게 가기를 바라나 이것을 네게 쓰는 것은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음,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여 그렇지 않다 하는 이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어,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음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에서 올려지셨느니라. 아멘.